하나님이 독생자를 주셨다고? 나 때문에? 이건 찐사랑 키읔키읔. 요한복음 삼백십육. 내가 누굴까? 월세 밀리고 친구한테 차이고 게임하다 밤새는 그냥 그런 사람. 이런 날 누가 사랑하겠어? 근데 성경 펴다가 이 구절을 봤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 나 때문에 독생자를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나 같은 놈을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다고? 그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임. 그냥 사랑이 아님. 조건도 없음. 게임에도 게을러도 망한 날에도 계속 사랑하신대. 이건 그냥 종교가 아니라 나를 위해 시작된 사랑 이야기야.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진짜 우리 편이래요. 이거 하나만 기억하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